시어머니가 중대 발표를 하는데
오늘 다들 모였으니까 우리 집안의 철칙을 발표하겠다. 내가 살아있는 한 너희들 재산 관리는 내가 한다.
어머님 오래오래 사실 건데 저희 재산은 저희가 관리할게요.
어차피 내 재산이 너희 재산이야.
아, 맞네요. 어머님, 그럼 이 금팔찌는 제가 먼저 가져갈게요.
아이고 저 못된 것. 뭐가 우스워?
명절 음식 준비로 며느리들은 바쁜데
맛이 왜 이래? 네 친정에서 이렇게 배웠어?
여보, 이리 와봐.
나 불렀어.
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어머님 저한테 화풀이 하시면 어머님 아들이 저한테 혼나야죠. 어머님을 혼낼 순 없잖아요.
이 요망한 것 내 아들을 때려?
엄마 제발 좀 그냥 계세요. 아프다고요.
가자 가자.
형님 대박. 제 속이 다 시원해요.
동서 어머님한테는 세게 나가야 해.
형수 저러는 거 넌 즐겁냐? 형 왜 그러고 살아?
내가 왜?
형수 엄마한테 함부로 하는 거 보기 안 좋아. 형이 따끔하게 얘기 좀 해.
야, 엄마가 보통 분이냐? 네 형수 일부러 더 저러는 거야.
나도 시어머니 발 씻겨드리면서 살았다. 우리 집 전통이야.
시어머니는 큰 며느리 들으라고 큰 소리로 말하는데
처음 네 형수 엄마한테 얼마나 시집살이 산 줄 알아? 매일 울고 잤어.
형수 어떻게 변한 거야?
내가 다 시킨 거야.
결혼 초반 힘들었던 얘기를 하는데
찬밥도 복 나가게 먹는다. 그만 먹어. 뭐 하고 있어? 빨리 설거지 안 하고. 아이고 우리 아들 왔네.
다녀왔어요. 내가 치울게.
아이고 됐어. 하루 종일 일했는데 빨리 쉬어.
괜찮아요, 엄마.
아들한테 할 말 있으니 따라와.
그래요?
시어머니는 유독 며느리한테 가혹한데
앞집 며느리도 애 100일 되니까 일하러 나가더라. 너도 복직 준비해야지. 며느리가 월급도 시어머니한테 다 맡긴다더라.
그 집은 시어머니가 애를 봐주신대요. 그럼 어머님도 애기 봐주시면 저 일 나갈게요.
아이고 나는 온몸이 아픈데 어떻게 아이를 봐줄 수 있겠어? 네 친정엄마 집에 놀잖아. 친정에 맡겨라.
엄마 무슨 얘기해요?
아무것도 아니야.
왜 그래, 여보? 빨리 병원 가자. 당신 스트레스성 위염이래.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지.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
당신이 중간에 나서면 어머님 더 난리 날 거야.
앞으로 엄마가 괴롭히면 맞받아쳐.
그래도 당신 엄만데.
상관없어. 이러다 당신 화병 생기겠다. 여보, 이렇게 하자. 엄마가 당신 괴롭히면 날 때리는 거야. 며느리 괴롭히면 아들이 힘드는구나라는 걸 보여주자. 그러면 당신한테 지금처럼 못할 거야. 내가 아파도 참을게.
그래도 그건 아니지.
야, 내 가족은 내가 지키는 거야. 엄마가 할머니한테 고된 시집살이 살았다고 똑같이 며느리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자식들이 참아야지 어떡해.
무슨 소리야. 우리가 엄마 자식이지 며느리는 엄마 자식 아니야. 며느리도 자기 집에선 귀한 딸이라고.
동생도 생각이 많아지는데
넌 맨날 왜 그렇게 죽상을 하고 있어? 복 나가게 시리 빨리빨리 치워.
엄마 이 사람이 엄마 종이야 뭐야?
얘가 갑자기 왜 이래? 아이고 내가 빨리 죽어야지. 이 꼴 저 꼴 안 보고.
어머니 너무하세요. 저는 어머니 시중 들려고 결혼한 게 아니에요.
우리 분가할 거예요.
아들 며느리 분가하고 어머님 혼자 사는 게 맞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